이십이 년도 십일월 학평 십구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기 고등학교 이 학년 거. 자, 어디 보자. 자, 지금 여기서 보니까 원의 방정식 중에서 반쪽짜리하고 절대값이 들어간 일 차 함수를 나타낸 A랑 B랑 합집합을 나타낸 도형을 S라고 하자. 자, 양의 실수 M에 대해서 M이 지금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를 의미하는 건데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자, 얘들아 이걸 조금만 더 좀 수정하고 갈게요. 여기 X축이죠? 그렇죠? 여기 X축이고 지금 얘네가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기 때문에 반지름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반지름 여기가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고 여기가 루트 오겠죠? 그리고 여기도 루트 오겠죠? 이렇게 루트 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요. 이 직선의 방정식은 여기가 마이너스 오, 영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여기를 무조건 지나야 되는 그런 함수인 거예요. 이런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런 방정식이 도형 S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그럼 기울기에 따라서, 그죠? 따라서 만나는 점의 개수가 다르겠죠, 뭐. 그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고, 어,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난다는 거죠. 그런데 열린 구간 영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영일 때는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영일 때를 안 해도 되는 거니까 m에 관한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영일 때는 안 해도 되는 거고, 자, 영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냐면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셋, 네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럼 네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여기가 사예요. 이렇게 가는 거야. 쭉쭉 올라가다가 어디에서 멈춰야 될 걸 알아야 되냐면 이렇게 가다가 쭉 가다가 여기, 여기 경계가 되는 거 요점인 거죠. 요점을 찾으면 되잖아요. 요점. 요점을 찾으시면 되겠죠. 요점은 뭐냐면 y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라고 하는 원의 방정식과 얘는 이름 y는 이엑스인 거잖아요. 그쵸? y는 이엑스하고 만나는 요 개를 생각하시면 되니까 여기다가 이엑스를 넣으면 오엑스제곱은 오겠죠. 그러면 x제곱은 오, 일이니까 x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 즉 여기는 일, 이겠네요. 그죠? 여기 일, 이겠네요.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지날 때 여기를 지난 순간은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기를 지난 순간을 찾아야겠죠. 여기를 지난 순간 여기까지 가다가 갑자기 요 첫 번째 지난 순간이 세 개, 여기, 여기, 요 M, 요 첫 번째 지난 순간이 세 개가 되는 거고 쭉 또 올라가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다가 다시 네 개가 되는 거죠. 또 지나면 네 개가 되다가 다시 여기 보이죠? 그죠? 요렇게 되는 순간이 뭐가 나와요? 이렇게 되는 순간이 자, 요렇게 여기 지금 선생님이 주황, 그래, 보라색으로 그려놓을게. 여기를 접하는 순간 이렇게 그리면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자, 계속 네 개가 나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나오는 순간이 여기가 앞에 있어요. 여기 한 번 지나고 여기 한 번 지나는 거니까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중간에 지나는 경우를 또 엠 투라고 찾고 쭉 가다가 또 언제 순간이 나오는 거냐면 이 오, 마이너스 오를 지나면서 요, 요 기, 여기, 여기 처음에 y는 이엑스 있죠. y는 이엑스 이렇게 지난 순간 이렇게 평행하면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그래서 안 만나니까 얘랑만 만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얘랑만 만나는 거죠. 그 하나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평행하는 순간을 찾을 때도, 그래서 요 평행한 순간은 기울기가 같은 거니까 요게 엠 쓰리라고 한다면 요 엠 쓰리는 이가 되겠죠. 그럼 한번 찾아볼까요? 우선 보라색 지금 첫 번째는 찾았잖아요. m이 얼마일 때 일, 이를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일, 이를 지나는 m도 한번 찾아볼게요. 빨간 색깔. 자, 빨간 색깔 m은요. 자, y는 마이너스, 자, m 가로 열고 x 플러스 오라고 하는 애가 일, 여기 일, 이였으니까 일, 이를 지나요 라고 하면은 대입. 그래서 육 엠은 이, m은 삼분의 일인 경우죠. 그래서 첫 번째 상황에서 엠 원은 삼분의 일인 경우입니다. 그럼 여기가 삼분의 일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하나, 둘, 세 점을 되는 거죠. 세 점, 삼 지나는 거죠. 그 사이는 삼분의 일보다 클 경우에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이는, 여기 사이는. 그러다가 접하는 순간 보라색으로 구해볼게요. 접한다. 이 번 보라색은 엠 투에 관한 걸 문제를 풀어보면 엠 투는 접한다니까 자, y는 y제곱 더하기 x제곱은 오라고 하는 이 원의 방정식하고, 자, y는 m 가로 열고 x 플러스 오라고 하는 애하고, 자, 우리가 접한다의 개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 자, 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반지름 r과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두 번째, 접한다니까 같다고 놓고 판별식 d는 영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럼 지금은 여러분들이 까먹었을 것 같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자, 거리와 반지름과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갈게요. 알겠죠? 그럼 여기서는 원의 중심이 영, 영이고 여긴 직선의 방정식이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플러스 오엠은 영 이렇게 갈게요. 알겠죠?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 반지름 루트 오랑 같습니다. 이렇게 가면 돼요. 자, d는 자, m제곱 더하기 일 절대값 오엠 이게 루트 오랑 같아요. 이렇게 가지는 거라고요. 자, 오엠의 절대값은 곱하는 거니까 루트 안에가 오엠 제곱 더하기 일, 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양변을 제곱하면 됩니다. 이십오의 엠제곱은 오엠 제곱 더하기 오. 그래서 이십의 엠제곱은 오. 그러면 엠제곱은 사분의 일. 따라서 m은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찾는 엠투는 지금 기울기가 양수죠. 그러니까 m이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일 때도 세 개니까 삼분의 일 가다가 자, 여기서 이분의 일 만나는데 다시 네 개로 가다가 다시 세 개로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다가 쭉쭉쭉쭉 가다가 계속 몇 개로 되는 거냐면 넘어가는 순간 여길 넘어가면 자, 몇 개로 만나냐면 이렇게 생긴 거는 두 개밖에 안 만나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제 원은 끝났으니까. 그럼 이제 다시 두 개로 내려와서 이렇게 두 개로 쭉 가다가 누구, 누구, m이 이가 되는 순간이 있어요. 자, m이 이가 되는 순간은 그때는 한 점에서만 만난다고. 한 점에서만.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고. 그 다음에 다시 켜질 때는요. 그 다음에 다시 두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쭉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직선이니까 위에서만 만나니까 하나인가요? 쭉 하나가 되는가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가 없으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데 그러면 엠원은 얼마가 나오냐면 삼분의 일, 엠투는 이분의 일, 자, 엠쓰리는 이라고 하는 점에서 자, 뭐 하고 있냐면 불연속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엠원, 엠투, 엠쓰리를 찾았죠. 근데 그걸 더하라 그랬으니까 요 세 개를 더하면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가 정답이 돼서 육분의 오 더하기 육분의 십이, 즉 육분의 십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